마지막 상각범위 결정 요소, 취득가액 받고 잔존가액 받고 그 다음 내용연수. 내용연수는 자산 사용가격을 말하는데 회계에서는 이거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라는 입장이지만 법인세에서 그러면 안 되죠. 법인세에서는 법인세라는 세금을 계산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제약을 많이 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일단 내용연수가 있는데 이 내용연수를 일단 종류를 좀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기준 내용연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기준 내용연수는 법에서 딱 정해둔 내용연수예요. 그래서 요 무형자산은 몇 년, 건물은 몇 년, 뭐 유형자산 몇 년 이렇게 정해둔 게 기준 내용연수, 기준 내용연수. 아무리 그래도 법이 이 감가상각비를 할 때 딱 자산마다 몇 년. 근데 어떤 기업은 건물을 조금 쓰고 어떤 건물을 좀 많이 써요. 그럼 너무 좀 그렇죠. 그래서 약간의 선택의 허용을 두기 위해서 신고 내용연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건 진짜 법인이 신고한 내용연수인데 법, 요 위에서 정한 기준 내용연수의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범위 안에서 신고한 내용연수를 의미해요. 그래서 약간의 법인의 선택을 허용하고 있다. 좀 이따 자세히 뵐 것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범위예요. 그 다음에 특례 내용, 내용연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특례라는 표현이 있듯이 얘는 좀 더 가감 범위가 커져요. 기준 내용연수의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적용할 수 없고 법에 열거한 사유에 한해서 적용돼요. 특례 내용연수는. 자산이 심각하게 마모됐다. 현저하게 마모됐다. 그때는 법에서 정한 내용연수가 좀 합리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판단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에서 선택이 가능해져요. 나 마지막으로 중고자산의 수정 내용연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총 네 가지 내용연수 배울 거예요. 네, 웬만하면 다 하셔야 된다. 그래도 수업 목적상 먼저 우선시 여겨야 되는 거는 요 신고 내용연수랑 수정 내용연수예요. 어차피 기준 내용연수는 문제에서 주기 때문에 별도로 외울 필요 없고 신고 내용연수랑 수정 내용연수 좀 힘있게 보셔야 돼요. 다음 특례 내용연수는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된다. 첫 번째, 이 표가 이제 감가상각자산의 내용연수표라고 나와있고 참고 목적으로 보시면 된다. 이런 게 써져 있구나 라고 보시고, 별표 육 보시면 업종별 자산의 기준 내용연수 및 내용연수 범위표라고 나와있죠. 그래서 업종별로 어떤 자산을 사 년, 어떤 건 오 년, 어떤 건 육 년 이렇게 정해놓은 게 법정 내용연수 보시면 돼요. 기준 내용연수. 그래서 양가로의 기준 내용연수와 신고 내용연수는 같이 써져 있죠. 그래서 법에서 정해둔 자산별, 업종별 내용연수를 기준 내용연수라고 하고, 여기 뒤에 문구에 체크하세요. 기준 내용연수의 이십오 퍼센트를 가감하여 더하고 빼서 그 범위를 정하고 있는 게 신고 내용연수예요. 그 내용연수 범위 안에서 신고한 거. 그게 신고 내용연수. 그럼 사백십육 페이지 보시면 상각범위액을 계산하는 그 결정연수 중에 내용연수는 내용연수 범위에서 법인이 선택하여 납세지 관할 세무서 등에 신고한 내용연수, 즉 신고 내용연수와 그에 따른 상각률을 적용한대요. 근데 신고 기한 내에 신고하지 않았다면 무조건 기준 내용연수 쓰시는 거예요. 무신고했으면 기준 내용연수 쓰시는 거예요. 근데 기준 내용연수 외울 필요 없고 문제에서 줘요. 그럼 벌써 무신고일 때 판단할 게 두 가지가 벌써 생긴 거예요. 첫 번째, 감가상각 방법. 건물은 정액법, 기계는 정률법. 무신고 때. 그리고 내용연수는 기준 내용연수 쓰시는 거예요. 무신고 때 기준 내용연수 쓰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신고 내용연수를 적용할 때 두 번째 문단을 보시면 첫 번째로 연 단위로 신고해야 돼요. 그래서 칠 년, 육 년, 오 년 이렇게 신고해야 되는 것이지 오 점 오 년, 육 점 칠오 년 뭐 이딴 거 없어요. 그냥 연 단위로 신고한다. 그리고 계속 적용 원칙이 있고, 신고 내용연수의 사례 두 가지를 보일 테니까 필기를 꼭 하시고, 이런 식으로 시험에 출제가 될 거예요. 케이스 일. 기준 내용연수가 오 년이에요. 시험에서 기준 내용연수가 오 년이라고 출제됐다. 그럼 먼저 내용연수 범위를 계산하셔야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그럼 오 년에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해보시면 육 점 이오 년이 나오고, 반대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를 해보시면 삼 점 칠오 년이 나와요. 근데 방금 두 번째 문단의 첫 번째 줄이 내용연수는 연 단위로 신고해야 된다 그랬죠. 삼 점 칠오도 땡, 육 점 이오도 땡. 그럼 그 범위 안에서의 연 단위를 찾으셔야 돼요. 그럼 삼 점 칠오와 오 년 중에 연 단위는 사 년이죠. 삼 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제. 삼 년 하면 이제 틀린 거다, 바로.
삼 점 칠와 오 년 사이에 그 연, 사 년. 그럼 반대로 오 년이랑 육 점 이오 사이의 연 단위는 육 년이에요. 육 년. 그래서 사 년에서 육 년 안의 범위가 신고 내용연수 범위예요. 먼저 이렇게 내용연수 범위를 연 단위로 측정해야 돼요. 근데 이제 시험 가정에 따라서 이 사, 오, 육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 그 가정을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좀 쉬운 거부터 하시면 시험에 무신고했다라는 가정이 나왔어요. 그럼 무조건 기준 내용연수 오 년이에요. 오 년. 무신고했으면 기준 내용연수. 네, 조금 더 까다로운 게 단기 세부담 최소화 가정이 나왔어요. 그때 몇 번을 써야 되죠? 사 년 써야 돼요? 오 년 써야 돼요? 육 년 써야 돼요? 적어도 오 년은 아니겠죠. 사 년, 육 년. 사 년이다, 육 년이다. 짧은 거 써야 된다, 긴 거 써야 된다. 단기예요, 단기. 사 년이에요. 짧은 거 써야 돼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일억 원인 자산에 대해서 내용연수 사분의 일로 이렇게 곱해보세요. 이천오백이 삼각범위이죠. 일억 원에 대해서 육 년을 해보세요. 어, 구질구질한데? 일억 이천으로 가보세요. 사 년을 했을 때 삼천, 일억 이천 육분의 일 하면 이천이죠. 삼각범위에게 크면 클수록 손금 인정 많이 받아요. 그래서 분모가 이제 더 작을수록 커지는 거죠. 저 숫자는. 내용연수가 짧은 것이 세부담 최소화 가정일 때 선택해야 하는 내용연수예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케이스 투, 요거는 직접 퀴즈로 드릴게요. 기준 내용연수가 십 년이래요. 내용연수 범위 설정해 보시고 무신고해 보시고 세부담 최소화해 보세요.
자, 같이 봐보시면 먼저 기준 내용연수가 십 년일 때 내용연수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죠. 그럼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는 십이 점 오 년 나오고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는 칠 점 오 년 떠요. 근데 내용연수 연 단위로 신고해야 돼요. 칠 점 오 이런 거 안 키우니까 칠 점 오와 십 년 범위 안에 연 단위는 팔 년, 십 년과 십이 점 오 년의 연 단위는 십이 년. 그래서 팔 년에서 십이 년, 이게 내용연수 범위예요. 그럼 무신고시는 무조건 기준 내용연수 십 년, 세부담 최소화했던 가장 짧은 팔 년. 이렇게 판단해서 상각법에 계산하실 줄 아셔야 돼요. 계산 문제에서. 근데 올해 시험에서 좀 어떻게 좀 되게 어렵게 나왔냐면 정답을 몰라요. 이 차는 일단 이 차는 정답을 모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시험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이 차 시험에서 상각방법을 신고하지 않았다라고 나왔어요. 그럼 이제 그 자산이 건물이면 정액법, 기계면 정률법이죠. 그래서 그것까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내용연수를 판단할 때 아무런 문구도 안 나왔어요. 이번에. 상각방법을 신고하지 않았고 내용연수도 신고하지 않았다. 보통 지정까지는 이렇게 출제가 되었었는데 이번 올해 세무사 이 차 기출문제는 상각방법 신고하지 않았다라는 단서 질문 있고 내용연수는 어쨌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근데 이 차의 문제 모든 가정은 세부담 최소화가 달려있어요. 이 차의 모든 문제의 시작점에 무조건 세부담 최소화가 달려있어요. 그럼 대체 내용연수도 무신고했는지, 아니면 내용연수 신고 잘해서 세부담 최소화 썼는지, 이게 시험장에서 올해 수험생을 엄청 괴롭혔던 논제예요. 그래서 아무도 일단 몰라요. 실제 교수님이 뭐 진짜 의도를 해서 낸 건지 아니면 진짜 실수 누락해서 낸지는 몰라요. 몰라요. 근데 신고서 양식을 굳이 본다면, 근데 수험생한테 신고서 양식까지 보게 하는 것까지 무리죠 좀. 근데 신고서 양식을 보면 상각 방법과 내용연수를 같이 적도록 되어 있긴 해요. 그래서 따로 신고할 수는 없어요. 따로. 상각법 신고하지 않았으면 내용연수 신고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돼서 무신고다 라고 좀 생각이 들지만, 또 그렇게 풀면 숫자가 또 좀 이상해요. 그래서 세부담 최소화로 엑셀을 또 다 돌려봤어요. 그렇게 또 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문제 또 의도는, 의도는. 문제의 의도는 분명 세부담 최소화 같아요. 그래야 좀 더 뭔가 합리적인 멋있는 문제 같아요. 근데 그 신고서 양식만 보면 상법 신고하지 않았으면 내용연수 신고하지 않았고 무신고로 가야 돼요. 그래서 몰라요. 진짜 이런 건. 답이 나와도 몰라요. 뭐가 맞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답이 나와도 모르고 영원한 미스테리로 남는 거예요. 영원한 미스테리. 나중에 죽기 전에 그 교수님이 사실 내가 실수했어. 너무너무 죄송하다 수험생들. 이렇게 이렇게 유언 남기지 않은 이상은 모른다요. 모른다.
그래서 이 차가 좀 그래요. 이 차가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그 시험자 인, 임기응변으로 최대한 풀 수밖에 없다요. 저런 문제들이 매년 있어요. 매년. 매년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합리적인 느낌을 가셔야 된다.